예, 구들을, 구들은 아궁에서 불이 무조건 위로 상승하는 힘이 좋아야 되는 것입니다. 그러지 않으면은 아궁의 하열이 아궁 밖으로 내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면 내칠 때는 그 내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아궁 이 수를 내려가지고 이 기울기를 많이 줘야만 내치지 않고 아궁 속으로 깊이 들어가는 것입니다. 그런 방법이 하나 있고, 안 그러면은 이 아궁 자체를 좀 더 밑으로 이렇게 축조를 해가지고 그 높이가 일 미터 오십오가 저희 무운구들연구소에서는 표준인데, 그 정도로 만든다면은 구 미터 방도 위에까지 열기가 가서 방이 위에도 뜨시게 되는, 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구들이라는 것은 불은 위로 올라야 되는 것이고, 반대로 우리 인체, 우리 사람의 몸은 건강하려면은 그 화기는, 머리에 집중되는 화기는 어, 저 밑으로 내려야 되는 것이다. 그래서 머리는 시원하게 하고 다리는 따뜻하게 하는 두한종렬이 이루어야 어, 우리 몸에는 혈액순환이 잘 돼서 건강한 것이다. 그래서 구들과 우리 몸은 반대적인 그런 어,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아궁의 하열은 무조건 그 위로 상승되게 올려야 되는데, 그 올라가는 상승의 그 범위 내에서는 보다 많은 그 열기를 가두는 축열 기능을 구들장을 눕히든지 세우든지 해서 많이 깔아줘야 되는 것입니다. 그러지 않으면은, 그러지 않고 한 장의 구들장 위에 흙을 많이 찌게 되면은 구들방이라는 열 전달의 그 세 가지 방법 중에 열전도 난방입니다. 열전도라는 것은 밑에가 뜨거워지면은 뜨거워진 데서 찬 곳으로 열 이동을 열전도라는 것인데, 그 점점 점점 이렇게 올라가는 그 시간의 어, 시간 동안에는 이 아궁의 화열이 다 타버리는 것입니다. 그리고 고래 속에 이미 들어간 화열도 여, 여, 굴뚝으로 다 배출된 어, 그 후에는 아무리 어, 전도 시간을 길게 하더라도 그때부터는 축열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. 그래서 축열 기능을 할 때 구들장을 눕히든지 세우든지 간에 어, 화기가 어, 그 사이에 틈 사이로 섬에 들어가 가지고 아주 고열은 위에 어, 붙기 때문에 바로 위에 흙층을 어, 얇게 해가지고 바로 뜨시게, 바로 열기가 축열되게 이렇게 만들고, 또 그 화열이 미치는 그 공간 부분에는 많은 축열이 밑에서나 옆에서나 위에서나 고루 축열이 돼가지고 열원을 많이 확보해야만 하루 내지 하루 반 오래가는 그런 구들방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런 축열함과 동시에 그 고래 바닥에 머무는 그 냉기 습기는 밑으로 뽑아버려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옛날에 제가 연구가 아주 미진할 때의 그림인데, 이 보통 위로 올라가게 이렇게 고래바닥을 만드는 것이, 그때는 저도 이런 방법을 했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옛날엔 선조들이 다 이런 방법을 했고 또 개자리에서 냉습을 다 제거해 주는 줄 알았습니다. 그러나 연구가 깊어짐에 따라 그런 것이 아닌 것입니다. 그래서 고래바닥에 머무는 냉습은 무겁기 때문에 아, 윗목으로 갈 수 있도록 오히려 윗목이 수평 내지는 낮아야 아, 필요 없는 냉기습기가 윗목으로 잘 빠져나가는 것이다. 그래서 어, 구들장은 높이 놓고 고래바닥은 낮게 놔야 되는 것이다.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저희 무운구들연구소에서 가르치는 교육, 교육입니다.